제가 그 직장이 옛날 전직 이제 공무원에서 퇴임을 하고 사진 공부를 한 그동안에 5년을 해왔었는데, 어느 날 이제 그 가운데서 저희 집 앞에 이제 그 베란다에 나가 보니까 그 빨래줄이 있는 그 등산용 밧줄, 그 튼튼한 밧줄이 나도 모르게 손을 대니까 하얀 가루가 돼가지고 확 떨어져 내리는 걸 봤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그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놀랍고, 또 평소에 제가 알지 못했던 이런 겉으로 볼 때는 그래도 엄연하게 아주 튼튼한 등산용 밧줄이었는데 그 형체와는 달리 그 세월에 녹아가지고 제가 볼 때는 한 10년, 15년이 된 것 같아요. 가루가 돼서 떨어져 내리는 걸 보면서 제가 하고 있는 사진 작업하고 이제 연상이 돼서 지금 제가 눈으로 보고 있는 모든 사물 또는 현상들이 그 이면에는 많은 움직임과 흐름과 변화와 소용돌이와 이런 거를 안고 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하고 있는 그 사진 작업에 그때부터 이제 조금 현상을 달리 보게 됐어요. 있는 모양 그대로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심지어는 튼튼한 바위나 또는 아주 튼튼한 군함같이 이런 강철이나 또는 아주 유유한 자연물이나 엄연해 보이는 이런 모든 현상계에 있던 것들이 그 이면에 어떤 것들을 가루처럼 떨어져 내리는 등산용 밧줄처럼 그런 모든 흐름을 표현하고 안고 있으니까 나는 내 사진으로서 내가 하고 있는 이 사진 작업으로서 그 이면에 숨어 있는 것들을 한번 끄집어내 보자. 소위 말하는 산란해 보이는 것들이 내가 알고 있는 삶의 진실에 가깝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 뒤부터 이제 사진을 쭉 촬영을 시리즈로 쭉 했습니다. 그 제목이 이제 산란이지만은 그 사진 작업을 한 모든 내가 선택한 대상이나 또 사진 작업한 모든 내용들은 우리 삶의 흐름, 어떤 시간의 흐름 이런 것들을 갖고 있다고 보면 되고, 제가 이 작업을 하면서 이제 조금 다르게 생각한 거는 그동안에는 저도 이제 그 사진을 배우면서 사진 작업을 할 때도 반듯한 거, 확실하고 형체가 딱 이렇게 딱 이렇게 구상적인 거 이런 것에만 눈이 갔고 그것을 좀 더 이렇게 다듬어야 되고 그 형체를 더 드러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, 저희 이 개념에서부터는 그 사진을 아주 잘 찍은 형체가 반듯한 이런 것도 그 이면에 어떤 거를 표출한다고 제가 한번 읽어드려 봤어요. 거미는 제가 원래 본 그 개념으로 찍은 사진에 원래가 있던 겁니다, 거미가. 그런데 제가 찍다 보니까 제가 이 거미는 또 이제 작업을 해나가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, 거미라는 거는 제가 지금 밧줄의 그 변형 이면의 것을 들춰내고자 하는 것과 같이 거미는 아무것도 없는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시 공간에 자기의 흐름을 흔적을 남겨요. 송두리째 거미 줄이라는 그걸로 빡빡하게 그거를 채우고 표출을 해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엄연한 현상 이면에 어떤 흐름을 들춰내고자 했을 때 거미는 딱 맞는 개념인 거죠. 예, 사진 공부는 이제 제가 퇴직하고 난 뒤부터 지금부터 한 5년 됩니다. 바로 이제 그 어떤 취미라도 한다 하면서 우연히 들어갔는데, 그때부터 계속 이렇게 그냥 동네 평생교육원에 가서 뭐 그냥 저는 간단하게 생각했어요. 한 2학기를 배우다 보니까 아, 이게 그냥 이렇게 배워서 되는 게 아니다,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사진하고는 전혀 다른 어떤 사진만의 세계가 있다. 그러면 좀 사진을 좀 알고 해야 된다. 그래서 이제 그 동네 그 배움터에서 나와가지고 중앙대 이제 학점제를 가서 바로 사진학과를 졸업을 했어요. 정해진 딱 최단 기간에 정해진 학기 내로 3학기 내로 그냥 졸업을 하고, 그러니까 사진학과를 졸업한 거죠. 졸업을 하고 이제 그 나름대로 이제 그 지금 그 공부를 하면서 이제 저도 옛날부터 그 전직에서 이제 일할 때도 조금 그 글쓰기나 이런 그런 것들을 조금 관장을 하다 보니까 이 공부를 하면서 그 사진이 쭉 그동안에 이 사진사적인 이런 맥락을 짚는 거, 또 어떤 거를 이해를 하는데 좀 인문학적으로는 굉장히 저하고 좀 소양이 맞았어요. 그래서 그 공부를 하고 지금도 이제 유명하신 뭐 평론가나 또 이런 분들을 찾아다니면서 그쪽에 이면에 이제 이 얘기를 많이 이렇게 듣고 인문학적으로 좀 배워서 그거를 다름이 아닌 그냥 저 자신의 극히 저 자신의 어떤 주관적인 그런데 이제 활용을 하면서 그런 작업을 하고 있고요.
그런데 다음 작품은 저희가 뭐 다른 그 강좌에서 배웠다시피 그냥 뭐 단발적으로 일시적으로 그냥 콱 이렇게 대상 위주로 찍는다기보다는 제가 찍고자 하는, 표현하고자 하는 것에 대한 사전적인 굉장히 많은 지식과 또 체계적인 지식과 배움과 여러 가지 종합적인 그런 것들을 많이 모아가지고 그게 지식이 됐든 또는 내 감성이 됐든 또 내 관찰이 됐든 많이 모아가지고 그것을 이렇게 좀 응집된 가운데서 좀 제대로 된 것을 한번 만들어 보자. 그래서 좀 시간을 두고 지금 제가 뭐 이렇게 손에 잡히는 어떤 개념은 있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앞으로 많이 이제 공부하고 발달시켜 나가야 되는.
예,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.
아, 예, 예. <laughs>